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급못타를 해볼 건데요.
짝짝짝짝짝. 어그로 끄는 중.
일단 제가 급못타를 할 거거든요. 줄임말로 해서 급못타. 근데 제가 오늘 깰 것 같은 느낌인데 못 깨면 어쩔 수 없죠. 근데 제가 저번 때 안 봐준다 거기에서 통과를 진짜로 많이 했었는데 오늘도 깰 수 있을까요? 오늘까지 깨면 이거 100번 깨는 거예요. 아, 진짜 깰 수 있을까? 오늘 깨면은 100번이거든요. 근데 못 깨면은 99번 깨는 거예요. 그래도 먼저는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최초 얼굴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얼굴 공개하고 싶지 않아.
갑자기 왜 저래?
아,
너 급못타 하고 있다?
어? 진짜요? 와, 잘 됐습니다. 아! 같이 갈래?
아니?
아, 제발. 나 여기야.
어디야?
여기.
나 너랑 너무 떨어져 있는데.
아, 제발.
아니, 나 너 보인다.
그치, 같이 가자.
그런데 너 왜 이렇게 콩알만 해?
같이 가자, 언니, 제발.
나 너 보여. 너 두두두두 끝났지, 뭐를?
그치? 제발. 언니, 제발, 제발.
아니야.
힘.
그럼 내일, 그럼 방학에
근데 얘 왜 안 가냐?
<laughs> 놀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제가 최초 얼굴 공개를 이미 했잖아요. 근데 게임에서도 얼굴 공개하면서 해볼 거거든요.
아, 제가 게임 추천 하나 해드릴게요, 이따가.
뭔데요? 스포츠.
그게 약간 전투 게임이거든요?
네.
제가 너무 좋아서
네, 그런 게임 말고. 아, 그런 게임 말고요. 타워를 해주세요.
타워 추천이요?
여기 댓글에
복숭아 타워.
타워를 많이 추천해줘야 되는데 요즘 추천하는 사람이 좀 없어져가지고 님한테 해주는 거예요.
네. 구름 타워 같은 거 있지 않아요? 아니, 복숭아 타워.
그럼 타워 했어요. 근데 복숭아 타워 스테이지 없고 그냥 타워요. 아니면 점프맵 같은 거.
점프맵이요, 점프맵.
아니요, 타워요. 그러면 아니에요.
점프맵이랑 타워랑 같은 거 아니에요? 저 님 보여요.
저 이제 흰색 왔어요.
전 이제 초록색 왔어요.
저 왜 제 색깔 놓치죠? 근데 나 잘못하다가 또 탈출할 수도 있어.
아, 왜?
외출 구간에서 떨어지면 탈출구간.
근데 언니, 거기 봐주는 거 없다. 거기에서
응.
안 떨어지면은 거기 피 다는 데 있잖아. 거기에서 떨어질까? 아니면은 거기 투명한 데에서 떨어질까? 과연 궁금하네요. 네, 장점은
저 몰라요. 저 지금 빠랑 왔어요. 빠랑.
어쩌라고요?
빠빠빠랑.
어쩌라고요?
다같이 와. 빠빠빠.
빠빠빠빠빠. 약간 진짜 빠빠빠.
다같이 뚜. 빠빠빠빠.
이거 초아 노래예요. 그쵸?
아닌데요.
초아 노래 맞잖아.
초아 노래 아니야. 초아랑 다른 임원들이랑 같이 부른 거야. 초아 노래 아니야.
그러니까 초아 노래는 맞잖아, 그래도.
그치, 초아가 부른 것도 있지.
아, 이 사람은 이해를 정말 못하는 사람이었네요.
<laughs> 우글우글 화내는 중.
아, 나 여기 피 채울까? 아니면은 그냥 갈까?
그냥 가. 그냥 가는 게 편하잖아요. 어떤 유튜버가 여기 지금 2단 떨어지셨어요?
괜찮아요. 제가 순간이동할게요. 뭐.
나셨어요.
뿅! 아니, 이 사람 피, 어떡해. 피 안 단다. 근데 있잖아요.
아, 네.
저 타워 할까요? 스테이지 할까요?
근데 저는 타워가 개인적으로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는 타워가 훨씬 불공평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아니, 그 회오리 있죠?
네.
잘못 떨어져서 죽었어요.
아니, 그래도 타워가 재밌잖아요. 전 아예 그 스테이지보다.
맞죠.
스테이지는 근데 왜 안 좋은 이유는 뭔가요? 아하. 그러면 한 가지만 제발 알려주세요.
한 가지요?
미끌이다. 뭐? 쪽.
우와, 나 한 번도 안 달았다, 피. 떨어질 뻔했다. 귤 언니 여기야, 퍼플이야.
나도 떨어질 뻔. 헐, 같이 가세요.
어.
저 아닐걸요?
아. 응? 아, 나 이따가 버그 걸려서 저기 방방이 탈 때 저기로 날아갈 건가 보다.
응. 그래?
응.
그럼 운 진짜 상 1%다.
사람이 잘 안 움직여.
잘 움직이는 거 아니야?
가는데, 근데 멈추고,
응. 야, 이거 왜 하나의 반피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안 죽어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여러분, 제 언니가, <laughs>
<laughs> 아니. 뭐야, 니가 왜 나와?
지금 봐주는 구간 없어 거기에 왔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거든요.
바로 앞이에요. 코앞이에요.
코앞이래요.
봐봐, 봐봐, 진짜 봐봐.
한번 봐볼게요. 잠깐만요.
봐봐, 봐봐.
일단 월 홉만 해. 지금 월 홉을 하고 있고, 거기 앞이, 진짜 앞이면은 한번 볼게요. 아, 근데 당연히 성공하겠지. 나도 성공했는데. 그쵸?
어, 그쵸, 그쵸.
아, 나 떨어질 뻔.
나 근데 버그 걸릴 때가 조금 더 많아.
네. 그래요? 아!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지금 거의 저 이제 파랑인데?
방심하지 말라고 왔어요.
어떡해. 한번, 아이, 잠깐만요. 아직 보는 구간이야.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왔는데 여기서 한 번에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됐어요? 어! 어! 오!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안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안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과연 어떤 게 맞을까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근데 넌 어디에 올릴 거야, 이거? 로블 영상?
네, 아니, 내 유튜브에 올리지. 당연히 나 유튜브 안 한 지가 한 8월달 됐는데, 아예 1일 됐는데.
8월?
오늘부터 1일이야.
1일은 너무한 거 아니야?
우와? 에헤.
갑자기 왜 저러는 거야?
짠. 와타시나 고메우.
얘 여기서 실수로 점프 안 되고 죽는 사람 많더라, 여기.
어디요?
여기요.
거기가. 아, 맞죠. 아, 근데 거기에서 어떤 사람은 에이, 한 번에 안 죽겠지 하고선 피했는데 거기 아파트먼트에서
네. 네.
닿았는데 죽었어요.
아, 근데 급못하면 너무 심장이 쫄려.
근데 그게 누구인 줄 알아요? 저 맨날 괴롭혔던 사람이에요.
몰라요.
꽤 좋네.
나 근데 자꾸 심장이 떨려.
근데 있잖아요. 이거는 빨리 가야 돼요. 이거 계속 멈춰서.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피가 달아요.
정말. 그래서 죽을 일이는 있나? 없는 것 같고, 아, 있는 건가?
아니, 근데 피기가 요즘 유행이었었다는데, 얼마나 유행이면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해?
응. 뭐야? 근데 있잖아요.
네. 넌 유튜브에서 보지.
근데 있잖아요.
아, 네. 네.
떨어졌네요.
어, 너 이제 나보다 많이 왔구나. 너무 많이 떨어졌어. 나 여기까지 떨어졌어.
어떡해요. 같이 갈까? 야, 여긴데?
그래? 나 보여, 근데? 너 왜? 내 바로, 너 거의 내, 나.
안 보여. 잠깐만요. 사람 기다리.
근데 이거 하나의 반피다?
지금 여기에요.
근데 오늘 여기 깨면 어떡해?
몰라. 언니도 나 기다려줄 거죠?
응, 네.
아! 떨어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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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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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네, 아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가 <laughs> 아니라.
<laughs>
아, 이거 월급으로 가면 나 좀 힘든데.
아니, 글로 가다가 떨어지는 확률이 난 더 높더라.
아, 나 이거 월급 두 번째 하다가 이거 튕겨나갔다.
음, 음.
아! 너 진짜 떨어질 뻔했지.
난 안 떨어질 뻔했는데.
근데 나 떨어질 뻔했지.
너 떨어질 뻔했어. 어. 여기는 또 쉽지.
아, 나 거기 하다가 포기하려고 그랬어.
여기까지 왔는데?
아, 봐봐, 안 되잖아.
난 잘 되는데. <laughs> 길이 자꾸 밀려서 떨어진다. 벽이랑 뽀뽀하래. 드디어 왔어?
응.
아, 이거 소리가 너무 크면 집중이 안 돼.
우와! 진짜 여기에요. 진짜요, 진짜. 응, 언니 먼저 가. 아, 나 진짜, 여기 진짜 잘해. 나 진짜 잘해. 나 진짜 잘해. 나 진짜 잘해. 봐봐요, 저.
내가 제일 잘한다.
일로 와, 알겠어.
아, 근데 나 요즘에 컴퓨터 너무 안 해갖고.
응. 응.
야, 근데 나 배터리 얼마나 있냐? 13%인데 그대로네.
응? 언니, 나 무서워. 나 진짜 제발.
난 거기 점프 안 하고 간다.
나도 점프 안 했는데.
점프하다가 너무 많이 떨어져.
근데 언니, 왜 그렇게 가? 한 칸 나 방방이 못하는데.
아이, 설마 죽겠어?
언니, 나 죽었어.
아, 소리가 안 났잖아. 아, 하고 소리가 안 났잖아. 지금 났네.
나 진짜 죽었는데?
<laughs> 이 새끼 나도 속이려고.
같이 가. 나 여기야. 나 무서워서.
기다릴게.
응.
노진구 챌린지.
응, 언니 이제 영상 찍을 때 됐지 않아?
또로로로 똔 똔 똔.
<laughs> 속상한 소리. 언니, 이제 나 편 아니야?
응? 뭔 소리야?
그럴 줄 알았잖아. 내가 못 참아. 어? 아! 아!
아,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어.
<laughs> 그치?
야, 그 정도는 빨리 오잖아.
아, 나 근데 방방이 싫어하는데. 뭐야? 아! 아, 나 그러니까 제가.
아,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아, 진짜 하지 마.
어, 안 해.
아.
벽이랑 뽀뽀하지 마세요.
아니, 진짜 하지 마요, 제발.
<laughs> 아니, 이거 내 취미야.
내 소원이야.
내 취미야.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취미 생활을 방해하지 마세요.
싫은데.
근데 너 어디 있어? <laughs> 보고 있어. 어. 유리야.
아니야!
줄에 점프하지 마.
응, 어디로 가면 돼? 아, 맞다. 어?
여기 아파트 있지?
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laughs> 나 떨어졌어.
나 구하러 왔구나.
어, 어.
음.
<laughs> 야, 근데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돼? 친구 아니야?
아! 나 진짜.
떨어질 뻔했지.
근데 떨어질 뻔 하니까 진짜 떨어질 것 같아. 한 번에 죽으라고요? 여기에서 한 번에 죽으라면서요.
근데 여기서 한 번에 안 죽어요.
맞아요. 난 쌍남자야.
나 왜 죽어?
아이, 쌍남자래. 언니, 여기 어디야? 여긴가? 여기 믿겠습니다. 찍어보는 거는 싫습니다.
내가 아까 여기서 떨어졌잖아.
응, 그래?
점프를 못 누르고
아, 근데 점프 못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 그래?
떨어졌어. 아까 거기까지.
아, 나 진짜 이거 깨고 싶다.
나도.
언니, 나 여기 무서워.
어, 나 높이야 지금. 그럼 언니 먼저 가 있을게.
왜?
그래야 너 트럼진 안 당해.
그래. 언니, 나 근데 거기 진짜 못할 것 같아.
여기서 기다릴게.
아! <laughs> 언니, 나 진짜 무서워.
간발의 차이. 난 높이였는데.
어.
응?
떨어질 뻔.
쿠션만 맛이 또라 삐라 삐쇼쇼. <laughs>
알았어.
나 있어?
언니.
너 회오리 잘하잖아. 10칸도 하는 여잔데.
아니, 근데 나 여기까지 와본 적이 진짜 많아.
응. 응. 나도 10번은 넘어. 근데 깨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없어.
<laughs>
아니야, 있지, 있지. 우리 99번. 아! 깼잖아.
야, 근데 이거 있잖아. 이거 진짜 한 번에 죽어, 이거? 내가 여기 진짜 힘들어하는데.
언니, 우리 이거 못 깨고 떨어지면은 다시 와서 여기 죽는지 안 죽는지 확인해보자.
응. 여기 근데 한 번에
근데 여기 어디야?
이빨 떨려.
낙세. 여기 한 번에 죽는 건가?
그치, 너도 궁금하지?
응.
여긴 여기가 길긴 하다라고. 다른 길로 가면 너 떨어져.
나 여기인지 알아.
그렇군.
아, 나 근데 언니, 나 진짜 무서워, 제발. 나 진짜 무서워, 제발요.
그래, 언니 여기 있어?
나 진짜 무서워.
아, 여기 무좀팔토 맞다.
응.
오프닝에 있는.
그게 뭐야?
아, 언니 같이 가야지.
나 같이 가면 버그 걸렸다. 여기서 기다릴게.
언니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점프!
점프!
갔어.
언니.
어, 왔어, 왔어?
언니 나 렉 걸려서 가다가 떨어질 뻔했어.
가자. 아, 나 여기까지 온 거 진짜 오랜만인데?
응, 나는 처음이야.
난 많이 와봤는데. 여기 진짜 떨리지?
응.
한 칸 블럭. 너 어디?
응, 기다려줘.
저 언니 죽을 뻔했어, 지금 저기.
그 뒤로 나는 급식 타워를 하지.